안녕하십니까. 2018년 DX코리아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한국 유일의 tactical 나이프, 택티컬기어 브랜드 레이돕스 부스에 나왔습니다. 레이돕스 이사님 나오셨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레이돕스 김남준입니다.
오늘 레이돕스 이 넓은 부스에 보니까 나이프라던가 이런 거 만드는 브랜드는 레이돕스가 유일한 것 같은데요.
아, 예, 좀 불행인 것 같은데, 이런 우리나라에서 나이프가 활성화됐으면 좋겠는데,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최초고, DX 코리아에도 좀 최초고, 그래서 그런지 뭐 많은 분들이 많은 관심을
아이, 뭘 브랜드입니까? 이게 개척하시는 거죠. 네네. 네. 아까 보니까 많은 분들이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오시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있는데, 이제 신제품도 저도 나온다고 얘기를 들어서 오늘 신제품도 구경 좀 하고 하려고 왔거든요.
네,
어디 신제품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예, 예, 예.
네.
먼저, 도끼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네네. 전술 도끼네요.
네네. 예, 사실은 도끼는 지금 프로토타입이고 저희가 이제 약간 디자인 변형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양산을 조금 다르게 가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 도끼는 전술 도끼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
택티컬 도끼고 뭔가 이게 어떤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나이프가 근접전이나 이런 데서 어떤 최후의 무기라고 한다면 도끼는 그 최후의 무기의 또 다른 베리에이션으로 저희가 지금 개발을 한 거고요.
네네. 네네. 네네.
실제 여기 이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거 보시는 특수부대 군인들 중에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우리가 어떤 CQB에 있어서 나이프에 대해서 나이프를 많이 생각하는데 실제 프랑스 특수부대하고 같이 훈련을 한 적이 있는 어떤 부사관 분인데 그분이 말씀하신 오히려 도끼를 더 CQB에서 더 쳐주더라.
칼보단 도끼? 네.
프랑스는 알려지지 않은 전쟁을 많이 하는 나라인데 그쪽 특수부대들이 도끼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런 얘기를 해주셨다.
네네.
그래서 이거의 효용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다고
요즘 보면은 뭐 RMJ 같은 데서도 이렇게 전술 도끼 많이 만들고 되게 소저가가 필요 없잖아요, 도끼는.
예. 아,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주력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런 제품을 취급을 쓸 기회가 없는 게 가장 최선이거든요.
네네. 네네.
혹시나 있으시다면 그렇게 이제 쓰시면 되는데 민간에서는 물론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개발 의도는 좀 전술 도끼로 개발을 한 거고 민간용에서는 굳이 뭐 이거를 나무를 쓸 수도 없고 그렇지만 어쨌든 갖고 있는 그런 그러니까 내가 이런 도끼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기 만족감이 느껴야 될 수가 있고, 저희가 이제 택티컬을 대하는 그런 자세의 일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네. <laughs> 뭔가 든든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예, 이게
그래서 앞으로 뭐 사이즈가 반응이 좋으면 더 추가적인 사이즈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반응을 봐야 되고요. 저희도 이제 도끼는 이제 지금 모험이기 때문에 그거는 한 번 더 저희가 이제 의견을 더 수렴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뭐 쉐입은 이런 상태지만 좀 더 변형돼서 좀 더 나은 모델이 나온다는 거를 말씀을.
네네. 네네. 지금 스틸은 어떤 스틸을 쓰셨어요?
이거는 D2강이고요.
네네.
T는 지금 8T까지 돼 있습니다.
뭐 이제 배낭 같은 데다도 뭐 걸 수 있을 것 같고, 허리나 이런 거 뭐 이렇게 솔루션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보니까 이렇게 빨리 뽑는 솔루션 이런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해외에서는.
그대로 밑으로 내려서 사용합니다.
토마호크 기능까지는 좀 모르겠지만은 든든한 것 같습니다.
예.
그다음 또 블랙타이거 신형 나온다고 저는 들었는데 이건가요?
예, 예, 알고 계시면서 <laughs> 일단 미리 알고 계시는 분이고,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네네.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잠시만요.
블랙타이거가 마크1을 굉장히 많이 좋아들 해주셔서,
네네. 네. 네. 네네.
제가 이제 마크1은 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떤 특수부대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고 굉장히 채택하고 싶어 하시던 그런 시도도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그러면 마크도, 그러니까 마크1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뭐 전술 나이프라고, 완전 전술 나이프다고 좀 말씀드리기 좀 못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을 보완을 해서 이거는 명실공히 어디에 내놔도 전술 나이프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게끔 개발을 한 겁니다.
네네.
일단 마크 2기 때문에 마크 1의 어떤 DNA를 계승을 했고요.
네네. 레이돕스의 기본적인 DNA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두께도 어느 정도 hard heavy duty가 레이돕스의 그런 아이덴티티니까.
예.
네네.
그리고 일단 전술에 필요한 몇 가지, 일단 날 길이가 마크 1에 비해서 조금 길어졌고, 일단 손잡이 길이도 좀 길어졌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여기에 이걸 뭐라고 가드, 가드를 조금 늘려서 만약에 민간인이 쓰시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군용이니까 전술적인 측면에서 찌르기를 했을 때 더 이상 이 관성에 의해서 손가락이 날로 밀려나지 않게 그 부분을 보강을 했고, 추가로 그립 끝부분을 보강을 했습니다.
가드. 네네. 네. 밀려나가는 거를 막기 위한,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대로 잡고, 예, 그렇죠.
글라스 브레이커라든가 타격기로.
타격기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특히나 또 하나 요구 조건이 마크 안에서 써본 이제 특수부대, 모부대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셨던 게 백그립을 했을 때 리버스 그립에서 이게 이제 엄지손가락이 위치하는 부분을 좀 보완을 해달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는 충분히 지금 보완이 된 상태고, 예.
네네.
그리고 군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지금, 예, 민간용이고,
아, 근데 이건 민간용이고요. 뽑아보시겠습니까?
이게 네네, 블랙 테프론 코팅 돼 있고요.
이거 블랙 코팅 돼 있네요. 네네.
그 다음에 serration이 요 정도 이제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차이는 민간용하고의 그 다른 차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네네. 네네.
그 다음에는 거의 민간용하고는 대동소이한 그런 사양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 만든 컨셉은 그겁니다. 저희가 어떤 나이프를 여태까지 많이 다뤄왔지만 국가를 위해서 그렇게 이제 저희 제품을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분들이 만약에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 어떤 전투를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최소한의 생존이나 아니면은 임무 완수를 위해서 우리가 최대한의 어떤 디자인적으로나 그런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는 게 저희의 지상 과제라는 그런 생각으로 제품을 개발했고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어쨌든 군수산업이 어쨌든 이익이 안 나면은 이런 업체들이 나오진 않겠지만 이익보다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명감이라고 생각해요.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국방산업으로 만약에 저희는 아직은 안 하고 있지만 만약에 한다면 그런 사사로운 어떤 이익에 우선을 하기보다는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내가 쓸 수 있는 나이프 아니면 저하고 가장 가까운 친구가 쓸 수 있는 나이프를 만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뭐 채택이 되든 안 되든 그 결과에 상관없이 한번 그런 국가를 위해서 한번 이런 그 나이프를 개발했다는 자부심만 가지고 가더라도 충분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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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도 민간에도 많이 파셔야 이게 또 시장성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아웃도어용도 저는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원산지가 예전에 있던 블랙타이거 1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만이었지만 이건 이탈리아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아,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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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태리 뭐 요즘에 나이프 잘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충분히 뭐 이제 약간 좀 더 이제 매력적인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출시는 어느 정도 이상?
그 혹시나 지금 이제 현장에서 그 실제 쓰시는 그런 특수부대 분들의 피드백을 좀 많이 받았는데 그거를 반영하고 아니면 공식적으로 어떤 의뢰가 들어오시는 이제 그런 상황을 반영한다면 최소한 6개월은 좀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 아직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왜냐면 이제 그 공기를 좀 단축시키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아, 그 다음에 또 나이프도 있지만은 또 최근에 또 인터넷에서 많이 본 게 또 파쇄도끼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예.
예. 예.
파쇄도끼 이거 비스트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POT 비스트고
네네. 이거 이런 게 한국에서 나올 줄은 몰랐어요. 이게 파워 넘치네요. 어떤 배경에서 이걸 만들게 됐습니까?
이거를 개발하신 분들은 경찰특공대 현역분들이십니다.
네.
이분들이 가장 그 작전 시에 하는 게 건물 진입이나 아니면 어떤 돌파인데, 거기서 이제 개인적으로 가지고 휴대하고 있다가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제품을 원하셨고, 실제 거의 90% 이상의 그 디자인을 경찰특공대에서 하셨고, 그리고 2017년 그 대테러 장비 경진대회가 경찰 내에서 있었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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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최우수상 경찰청장을 받은 그런 상품이고요.
네네.
이거의 그 디자인 등록이죠. 디자인 등록권.
네네.
특허는 경찰청에 있고 아마 구체적으로는 경찰청장께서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봤을 때 뭐 외국 무슨 뭐 대테러 진압이라던가 뭐 차량 진입할 때 그런 무슨 여러 가지 뭐 entry tool을 많이 봤는데 이거 보니까 이제 디자인도 그 뭐냐 컸었거든요.
예,
근데 컴팩트하고 혼자서 이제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 사이즈인 것 같고 앞에 또 일반적으로 그냥 도끼 아닌데 앞에 블래스트 브레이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영상 보니까 톡 치니까 쭈르륵 나오고 또 이제 긁어내고 근데 인상적인 제품 같은 뭐 이렇게 뭐 국내뿐만 아니라 수출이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는 좀 이렇게 그때 뭐 LAPD하고도 영상을
예, 예, 예. LAPD에서도 지금 테스팅을 하고 있고요.
네.
독일에도 지금 특수부대 교육기관에서 테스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평가가 굉장히 좋은 걸로 지금 피드백이 오고 있는데, 예, 그거는 좀 더 저희들이 면밀히 봐야 되는 부분이고.
네네. 네. 뭐 앞으로 또 이런 또 택티컬 제품 말고 뭐 아웃도어라던가 뭐 EDC용 나이프 같은 것도 출시할 예정이신가요?
예, 계획은 뭐 항상 있죠. 근데 그게 현실화까지 가는 게 과정도 여러 가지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또 감안해야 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해서 출시를 해야 되고, 그렇게 출시를 해야지 레이돕스를 항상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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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레이돕스 멋진 제품 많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